신축이 좀 귀하잖아요. 우리 서울에서도 뉴타운에 우리 마지막 남은 진짜 신축 물량이 들어오는데 26년으로 넘어가면은 우리 신축 물량이 더 없어지잖아요. 서울은 진짜 씨가 마르죠. 근데 이제 이 성남 같은 경우는 우리 그 원도심, 구도심이라 그러죠. 뒤엎고 있어요. 신축으로 이제 바뀐 데가 있고 곧 신축 입주하는 데도 있고 조금 걸리는 데도 있고, 우리 성남 구도심 위치가 어딘지 좀 알고 어떤 아파트를 좀 보면 좋을지 제가 간략하게 오늘 말씀드릴게요. 이 공통된 질문들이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신축 살고 싶다, 서울 접근성 좋은 데 가고 싶다, 그래도 좀 덜 오른 데 사고 싶다. 오늘 여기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한번 잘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맞는지 같이 판단해 보시고 빨리 임장 가보시면 되겠죠. 일단 오늘 주인공은 산성역 헤리스톤인데요. 제가 간략하게 이 성남 구도심에 대해서 1분도 안 걸리게 딱 말씀드릴게요. 급하니까 우리는. 성남 구도심이라고 이제 들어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좀 부동산 공부하신 분이에요. 아직 못 들어보셨다? 공부 더 하셔야 되고요. 구도심 하면은 우리 8호선 라인에 우리 남위례역을 이제 지나서 내려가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구도심이라 그래요. 산성역, 남한산성역, 단대오거리역, 신흥역, 수진역, 우리 수진 1구역도 유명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모란역으로 가는데 이 8호선 라인이 엄청 원도심이고 성남에서는 이제 뉴시티로 만들겠다. 왜냐면 이쪽이 주거 인프라가 워낙 죽어 있었어요. 4대 구역이 있어요. 오늘 우리 얘기할 이 산성역 부근에요. 여기는 이제 5년 전에 우리 산성역 포레스티아 한참 이슈가 됐었죠. 여기는 이제 입주가 됐고 이 산성역 헤리스톤이 이제 27년 11월 입주입니다. 이게 작년 7월 달에 분양을 했어요. 1년 전매 제한이 있던 지역이거든요. 이제 7월 다가오자. 분양권이 풀려요. 전매 제한이 풀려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자는 거고요. 우리 이제 산성구역 얘기했고요. 신흥구역이 있고요. 여기 위에 보면은 또 정비구역들이 많잖아요. 여기가 이제 태평구역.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유명한 데가 어디 있어요? 단대오거리역에. 여기 우리 상대원. 우리 상대원 2구역은 이제 이주율이 거의 100% 이제 거의 다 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우리 이제 정비구역 지정 받으려고 열심히 이제 만세대 여기 엄청 크거든요. 이 우리 상대원 3구역. 요런 이 지역들이 어마어마하고요. 얘네가 다 되면 6만 세대 입주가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근래 어디 이문희경 얘기했었죠? 그때 제가 15,000세대라고 그랬죠. 원도심이 구도심이 딱 뒤엎으면 인프라 좋아지죠. 상업시설 빠방하게 확충되죠. 6만 세대 바글바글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데가 없더라. 여기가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이 구성남은 잘하는데 오늘 좀 시간이 너무 길게 빼면 안 되니까 오늘은 산성역 헤리스톤이 이제 곧 전매 제한이 풀리기 때문에 이 채널을 좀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이 좀 같이 알았으면 좋겠어서, 산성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남위례역을 통해서 복정 지나서 가면 이제 장지역, 우리 송파로 이제 들어가면 이제 문정, 가락시장역 오면 우리 이제 3호선을 만나기 때문에 우리 양재 쪽 아니면 고속버스 터미널역 쪽으로 가기도 너무 좋잖아요. 8호선이라는 이 라인이 너무 괜찮아요. 우리 송파, 우리 강남 3구라고 하는 이제 송파 접근성이 너무 좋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제 2호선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우리 당연히 여기 잠실 와서 이제 환승하면은 너무 편리하게 우리 삼성역, 역삼역, 선릉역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물리적인 거리를 좀 느낄 수 있지만 이 8호선을 이용한다 그러면 한 50분 내에 그래도 출퇴근이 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되게 괜찮다고 보고요. 구도심이 되게 좋아질 때고 구도심만의 그 느낌이 있어요. 구도심에 그래서 신축이 된다? 아, 그 오묘한 그런 편리성을 좀 느끼실 수 있거든요. 약간의 그 옛날에 그 구도심의 감성도 좀 느끼면서 거주는 되게 삐까번쩍한데 하고 싶어. 그런 분들 되게 좋아요. 이 신도시도 신도시의 깔끔한 매력이 있지만 구도심도 뉴시티로 만들면 그런 하이브리드 감성도 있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비교할 단지들이 이제 바로 이제 이 산성역 포레스티아가 있어요. 얘가 이제 5년이 됐고요. 얘가 지금 25평이 포레스티아가 지금 얼마 전에 25평이 11억 실거래가 찍혔고요. 84 33평이 13억대를 찍었단 말이에요. 우리 구성남에 8호선으로 강남 우리 잠실 송파 접근성이 좋은데 여기도 이제 11억을 찍었단 말이에요. 과연 이 가격이 적정한가? 저는 현재 분위기를 보면 지금 이 시세에 들어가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서울에서도 25평들이 5년 이내 신축들이 씨가 말라갑니다. 구성남 같은 경우는 강남 접근성이 좀 괜찮잖아요. 우리 남쪽에 있으니까. 사람들도 이거의 가치를 이제 믿고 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포레스티아 옆에 있는 이 헤리스톤은 이제 입주가 좀 남았지만 분양권 상태로 여기가 지금 작년에 25평이 9억 중반, 34평이 11억 한 중후반 이렇게 분양을 했는데, 만약에 이제 25평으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이 분양권을 10억대에 괜찮은 매물을 좀 잡아두고 프리미엄을 조금 주더라도 포레스티아도 여기 4,000세대가 넘어가고요. 헤리스톤도 여기 지금 3,500세대에 육박합니다. 2년 뒤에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이 신축의 이 가치가 더 짱짱해질 것 같아서 저는 이 금액에 잡아도 아직 괜찮다. 저라면 저는 여기를 신축을 잡을 수 있다는 그런 판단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좀 급하게 말씀드렸고, 실제로 전화를 해보면 지금 많이 오고 계시대요. 곧 이제 임박했잖아요, 전매 제한이. 급하게 한번 알려드려야겠다는 이런 마음으로 이제 제가 이제 여기를 연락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성남 이 구도심 재개발도 참 많이 임장을 다녔었죠. 한 2019년, 20년에 이제 참 많이 다녔는데, 포레스티아 입주할 때쯤 그때쯤 또 한참 또 그 임장하고 또 재개발 또 관심도 되게 많거든요. 동네를 누비고 다녔었는데 제가 곧 또 임장을 한번 가볼 거예요. 여기 분위기도 보고 구성남은 제가 잘 알아서 조금 더 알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제가 1대1 카톡 링크를 댓글에다 달아놓을 테니까 문의 주시면 되고요. 어떤 분 컨택해야 될지 좀 감이 안 오신다, 매물이 진짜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 제가 좀 팁도 드리고 할 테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고, 그리고 제 채널이 5,000명대라 아직 힘이 약합니다. 채널이 좀 노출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